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의 중반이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제를 고난의 씨앗으로 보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문제를 기적의 씨앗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문제를 기적의 씨앗으로 만드는 사람들이죠. 놀랍게도 성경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를 무조건 없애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오히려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그리스도인다운 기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손에 여러분의 문제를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를 재료 삼아서 기적을 창조해 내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문제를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믿기만 하라. 2021년 12월 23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예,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엘리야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우리가 새 장막을 놓고 기도했었을 때 가족들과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저희는 하루하루 이 말씀을 보면서 주님의 위로를 얻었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디셉 사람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 믿음의 훈련 가운데 있는 것이죠. 저도 그러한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정말 이 과정을 잘 통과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도 이러한 믿음의 훈련을 잘 통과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은 사르밧에 있었던 또 한 가지의 사건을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엘리야에게 있어서는 그의 믿음의 시험의 세 번째 해당하는 시험인데요. 언제나 시험은 믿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과연 어떤 문제였을까요? 열왕기상 17장 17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것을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사르밧 과부의 아들, 얼마나 소중했을까요? 그녀의 슬픔은 마치 삶의 전부를 잃은 것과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엘리야를 찾아가서 이렇게 따지고 묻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르밧 과부는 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 당신을 열심으로 섬겼는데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일어났냐며 엘리야에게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군대 시절 이 좌측 신장이 좋지 않아서 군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을 때 몸이 호전되지도 않고 또 군대라는 제한된 공간 안에 있다 보니까 너무나 절망 가운데 제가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부모님께 편지를 보내드렸는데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저희 아버님께서 너무나 그 편지를 보고 괴로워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집에 와보니까요, 저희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창고에 있는 캐비넷에 제가 보낸 편지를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놓으셨는데 그 창고 문에다가 아버님께서 차라리 내가 죽고 싶다 이렇게 써놓으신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으면 그러셨을까. 그런 편지를 안 쓰는 게 나을 뻔했다라는 후회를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차라리 내가 죽을지언정 자식이 죽음을 보고 싶지 않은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사르밧 과부에게 아들은 삶의 전부였고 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들이 죽자 지금 고통 속에서 이 사르밧 과부는 울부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를 한번 보십시오. 달리 엘리야는 격양된 사르밧 과부와는 달리 매우 차분하게 그녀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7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사실 아들이 죽은 것은 엘리야 때문이 아니었죠. 그러나 엘리야는 그녀의 이러한 원망과 비난 앞에서 침묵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녀의 아들을 자기에게 달라고 말하죠. 여기서 우리는 엘리야가 얼마나 많이 변화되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성정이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그녀의 말도 안 되는 억지에도 전혀 요동하지 않고 침착하게 그녀의 아들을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지금 그릿 시냇가와 사르밧 훈련을 통해서 성숙한 믿음의 상태에 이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조용히 그녀의 아들을 데리고 자신이 머무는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그 다락방은 엘리야가 3년이란 시간 동안 기도로 갈고 닦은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이 엄청난 문제를 끌어안고 누구에게 가져갑니까? 하나님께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숨을 건 기도를 그는 드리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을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엄밀히 따지면 그녀의 아들은 병에 걸려 죽은 것입니다. 엘리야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야는 이 여인의 문제를 자신의 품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그녀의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죠. 아무도 보지 않는 그 골방에서 싸늘하게 식어버린 죽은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엘리야를 한번 보십시오.
엘리야의 기도는 단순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그는 죽은 시신 위에 자신의 몸을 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엘리야가 목숨을 건 기도였냐고 하면 그 당시 선지자들은요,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것들을 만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러한 부정적인 것들을 만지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자기를 떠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자신을 통해서 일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부정한 것들을 만지는 것을 상당히 조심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자신의 목숨도 자신의 자격도 끝날 수 있었지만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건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생명에 대한 이런 희생적인 사랑으로 엘리야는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은요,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는 한 번 기도해서 응답이 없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 번이나 아이의 죽은 몸에 올라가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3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이죠. 이것은 그가 세 번뿐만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끈질긴 기도, 이것이 바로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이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대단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 전까지 죽은 사람을 살린 성경의 스토리가 구약 성경 이전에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모세도 죽은 사람을 살리지 못했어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구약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이 일을 지금 엘리야가 기도를 통해서 이뤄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희생과 인내의 기도에 지금 응답하고 계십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결국 엘리야는 기도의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죽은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게 된 것이죠. 이 사건에서 가장 놀란 사람은 엘리야였을 것입니다. 물론 믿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보았을 때 가장 놀랐던 사람은 바로 엘리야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의 가장 큰 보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것이 현실로 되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기도의 보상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저는 22절의 말씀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그가 살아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엘리야의 기도가 하늘에 닿는 기도가 된 것이죠. 저도 이러한 기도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기도의 수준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그러한 박종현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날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놀랍게도 사르밧 과부의 말로 열왕기상 17장의 말씀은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방으로 내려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믿음이 더욱더 확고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죠. 이제 엘리야는 사르밧에서 훈련의 합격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갈멜산에서 영적인 전투를 승리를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모든 준비가 지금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이제 갈멜산에서 이제 수많은 바알과 아세라의 숭배자들과 영적인 대결을 하기에 앞서서 엘리야로 하여금 이런 목숨을 건 기도를 드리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권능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끈기 있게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새 장막을 놓고 기도했던 지난달에 이 말씀을 저희가 나누고요, 제 기도가 바뀌어졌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제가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 새 장막의 주인에게 연락이 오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지금 성탄절을 준비하는 저희에게 이렇게 귀한 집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비록 렌트로 1년의 계약을 저희가 하고 있지만 만약 우리가 발품을 팔아서 우리의 노력으로 집을 찾으려고 노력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 이보다 못한 집을 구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낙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그 시간에 하나님을 찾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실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다 주님께 나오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엘리야처럼 우리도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죽은 자를 살리는 엘리야의 이 목숨을 건 기도, 끈질긴 기도, 헌신적인 기도, 희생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 영적인 전투를 준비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기도의 사람이 되어져서 세상 가운데서 영적인 전투를 준비하고 승리를 이끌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받아서 이 세상 가운데서 영적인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군사 마하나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